아, 이게, 이게 좋은 마음을 쓰시는 분은 고기도 잘 와. <laughs> 좋은 말씀을 해주시는 분은. 아, 손이 빠르신 분은 벌써 낚시, 낚시를 시작했고요. 옆에 분은 손도 빠르시네요. 좋은 말씀도 해주시고.
방송에서 보다가 실제로 보니까 훨씬 더 잘생기셨어요.
아, 첫 사신 것 같아요. 아, 여기 오자마자 바로네. 좋네요. 낚시로 떠나는 여행 피싱투어 어디가 없노? 아, 오늘 제가 지금 목도 잠기고 얼굴도 붓고 제가 네 시간을 왔네요. 오늘은 좀 이제 가는 목적, 목적지가 멀다기보다 이 날이 안 좋으면 배가 좀 천천히 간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시간 푹 자고 왔어요. 밤새 운전하고, 물론 감독님 운전하셨지만, 예. 푹 자고 지금 나와서 너무 컨디션 좋고. 근데 여기가 이렇게 마음으로 반겨주시네. 오자마자 뭐. <laughs> 제가 그냥 그저 이렇게 생겼는데 잘생기셨다고 말씀해 주시고, 선장님은 또 인사까지 하라 그러고. 하여튼 오늘도 갑오징어인데요. 먼 바다, 깊은 수심, 심해 갑오징어. 아, 이게 한 이 주 정도 지났으니까 사이즈가 커졌겠죠? 자, 오늘은 마리수 이런 거 안 해, 그냥 큰 사이즈 갑오징어. 자, 출발! 출발할게요. 아, 낚시야, 좋아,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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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씩, 씩, 씩. 아, 오자마자 지금 너무 잘 자가지고 지금 이 얼굴도 메롱, 이 정신도 메롱메롱해요, 지금. 아, 근데 약간 너울이 그때보단 덜하네요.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너울이 덜하네. 첫수 넣었으니까 어, 안쪽으로 파고드네요, 라인이. 그, 어, 아, 오늘 너무 여유를 부렸나? 어, 손 빠르신 분은 벌써 한 마리 낚으시고. 오늘 좀 분위기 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마리수보다 오늘은 사이즈. 아하. 히트. 사이즈가, 아, 사이즈 노리고 온 거 맞는데, 아, 이거, 깊은 바다 오는 이유가 있잖아요. 마리수도 마리수인데 사이즈 저 저 저 저 저 저만하 저 저 저 저 크다. 여기 좀 한번 보여주세요. 아우, 아니 저쪽 분은 사이즈가 좋, 좋더만. 이거는 그냥 그래 작은 걸로 시작하는겨. 에? 이렇게 시작하는겨 그냥. 예, 하여튼 아 오늘 마리수 마리수 아닌데, 아, 사이즈인데, 아 사이즈 한번 해볼게요. 그래도 좋아. 어, 깊은 바다에선 제가 챔질을 강하게 하라 그랬잖아요. 강하게 하, 하고 어, 순간적으로 툭 쳐서 놀래가지고 그냥 릴링 바로 시작했다면 어, 그럼 강하게 챔질 한번 해주시는 게 좋아요. 밑에 막 먹자마자 바로 떨궜을 때는 다시 내가 액션을 살랑살랑 주잖아요. 그럼 다시 와서 먹는 확률이 제 경험치상 있더라고요. 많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처음에 아 놓쳤는데 떨어졌어요. 어? 그래갖고 다시 하니까 또 그놈이 다시 붙은 것 같아요. 그냥 혹시 떨어, 떨어질까봐 챔질을 약하게 이런 거 하지 말고 챔질을 강하게, 그 다음에 떨어졌을 때는 밑에 지방, 밑에 부분에서 바, 바로 떨어졌을 때는 바로 막 액션 싹 주면 먹어요. 지금처럼. 이런 경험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또 있다. 처음에 상황 좀 보려고 봉돌 옆에서, 옆에다가 에기도 한 마리 달아봤어요. 밑에서 먹나 위에서 먹나 한번 보려고 달았는데 역시 위에 단차 한 십오 센티미터 위에 삼봉에서 먹네요. 그냥 밑에 거는 띄고 상황 봤으니까. 아하, 처음에 이렇게 탐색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밑에 봉돌에다가 요거 에기 어, 어디 갔냐, 요거 에기 하나 달아보고 에기에다 먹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밑에 부분이니까 좀 더 단차를 줄이거나 아니면 계속 달고 하거나 그래도 돼요. 대신에 이제 물 저항은 미세하게라도 좀 차이가 있으니까 그거 감안해서 낚시하시면 돼요. 지금은 삼봉 에기를 정확하게 먹었으니까 이 정도 단차면 되겠다 생각하고 낚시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낚으니까 이 말이 자연스럽게 나오잖아. 그죠? 오늘. 오, 사이즈 좋다! 아, 사이즈 좋다. 아, 얼른 찍고 저거 땅 찍어야겠다. 와, 사이즈가 좋네, 사이즈가. 저런 거 한, 오늘 많이도 필요 없어요. 한 십여 수 하면, 십여 수 뭐야, 그 아래에도 손맛 제대로 보고 좋지. 그러니까 깊은 수심 갑오징어 낚시, 심해 낚시. 심해 낚시가 이런 거지. 이렇게 하는 거지, 지금. 그냥 잘 나오네, 오늘은. 아유, 너울 일단 별로 약해서 좋아요. 아, 나 너무, 너무 좋아. 잠도 푹 자서 좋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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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귀한 한치. 아, 아, 좀만 더 보여줘요. 아, 앙증맞게 귀여운 거 잡으셨다. 축하해요. 좀 있으면 또 한치 철이네. 조금 있으면 또 한치 철이야. 아우, 앙증맞고 귀여운 거 잡으셨어. 아, 이게 저런, 저런, 저게 좀 야, 입질이 저거는 약하거나 아니면 무게감이 덜, 덜 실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안 올릴 수도 있는데 낚시를 좀 많이 하신 분 같아요. 에, 한치 좋지. 아, 그리고 그 얘기도 마저 해드릴까? 어, 이렇게 릴링을 몇 번 하는데 이거는 안, 무게감이 안 느껴지는데 조금 이상해. 그런 거 채비가 꼬였을 수가 많거든요. 많이 가끔씩 꼬이기도 하니까 그냥 올려서 확인해 보세요. 깊은 수심에서 약간 막 귀찮잖아. 그래서 막 간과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어, 들었다 놨다 하는데 방금 전하고 뭔가 이상해. 그럼 채비가 에기가 그 라인에 막 올라타는 경우도 많이 있어서 그런 거 좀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꼭 올려서 확인. 귀찮아도. 아, 어, 사이즈가 좋아. 벌써 사이즈 좋은 것만 세 마리째야. 야, 기가 막히다 아주. 반대로 잡고 나오실래요?
아니, 아니, 안 나와요.
어, 오, 잘하셨어요.
아, 사이즈 좋은 거 잡으셨어요.
별로 안 작습니다, 이거는.
어, 이거 사이즈 좀 되겠어. 아, 근데 몰라. 오십 호 봉돌을 달아가지고. 오늘 좀 물살이 좀 가네요. 가는 날이어서 봉돌을 오십 호를 달았는데, 아, 사십 호로 좀 달았으면 좋겠다. 어이구. 뭐 잡으러 가자 이게 아닌데. 마리수, 깊은 수심은 마리수도 마리수인데 사이즈요. 이런 구멍만한 거. 오, 좋다. 어우, 어우. 이게 좀 아까보다는 좋, 좋겠다. 그러니까 아까도 올 때 얘기했는데 올 때 막 눈비가 내렸거든요. 근데 말자, 이게 하늘이 맑으면 조금 더 조과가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굉장히 좋아요. 지금 앞뒤로 중간에도 그렇고. 이런 날, 이런 날이 있네. 너울도 없고. 아우, 행복해라! 잠도 자려고! 이게, 이 낚싯대기를 조금 하면 갑오징어, 특히 깊은 바다 갑오징어, 심해 갑오징어는 허리가 좀 짱짱하고요. 초리대가 좀 부들부들 하는 건 이제 다 아시잖아요. 팔 대 이나 구 대 일 그 사이, 뭐 팔 대 이나 구 대 일 사이에 있는 액션도 좋고, 그래야 이게 잘 읽혀. 이게 툭 치는 입질도 입질이지만 무게감을 잘 느끼고 초리대가 반응을 하는 것도 눈으로 보기, 볼 수도 있고요. 그래서 길이는 한 일 미터 육십오, 이 미터 안쪽에 있는 낚싯대를 선택하시면 좋아요. 어, 깊은 바다는 문어대로도 하긴 하는데 문어대보다 가지, 갑오징어 전용대로 하면 좀 더 입질 받는 걸 잘 느낄 수 있죠.
으, 아, 아까, 아까하고 친구. 아, 나 진짜 이거 어떻게 할게요, 이거. 어? 야, 너. 그랬지, 내가. 어, 찍었어요? 찍었어? 예! 어, 예. 그지? 야, 씨. 이게 뭐야? 아까 그 앙증맞은 그거 아니야? 한치 시즌이 점점 돌아오긴 하는가 보네요. 그때를 위해서 놔줘야 되겠다. 이게 뭐야? 한치 아니요? <laughs> 야, 너 잘 알아, 잘 알아. 봉돌 좀 바꾸고. 지금까지 오십 퍼센트 쓰다가 어, 조금 물살이 죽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로다가 아, 바꿔야지. 은혁아, 갑오징어 얼마나 했어, 낚시? 이틀 했다고? 두 번 했다고? 처음엔 조과가 어땠어? 어. 두 번째는? 아, 이게 두 번째야? 오늘은 마리수 하지 말고 사이즈 큰 걸로 한 마리 해. 갑오징어 깊은 데서 올라오니까 손맛이 어때? 갑오징어 깊은 데서 올라오니까 손맛이 어때? 어깨가 아팠어? 지금 중학교? 이 학년? 은혁이? 오늘 사이즈 큰 걸로. 허리가 아프도록. 에? 이따 꼭 보여줘야 돼. 난 오늘 마리수 필요 없어. 한 마리 큰 거. 오케이. 은혁이 꼭 보여줘. 아유, 은혁이 한번 보여줘야지. 아, 요즘에 이렇게, 예? 새로 들어오는 낚시인들이, 어린 친구들이 많아서 좋아요. 사실 선장님 아들인데 자주 쫓아다닌다고 하더라고요. 좋지 뭐. 아빠랑 아들이랑 같이 다니면 좋지. 은혁아, 툭 치는 거 없다잉. 무게다잉. 에? 들었다 놨다. 아, 나도 애들 어렸을 때는 데리고 다녔는데 크니까 지들이 딴 데 가고 같이 안 오더라고. 새끼들 해야지. 오. 따란나라나. 아이고야. 아, 콩치포 지금 문드러져 가지고, 문드러졌을 때는 그때그때 좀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어, 삼봉 애기도 안 나올 때는 칼라 변화 주는 것도 좋고. 이게 앞공치포가 좀 오래되면 물에 불기도 하고 또 갑오징어가 올라올 때 막 뜯어먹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너덜너덜 할 때는 좀 이렇게 쌩쌩한 걸로 바꿔주시는 게 조과에 도움이 되더라고요.
여기 좀 보여주세요. 이쪽, 예, 이쪽. 야, 한치도 나오시고.
삼 종 세트 다 했다, 나는.
뭐뭐 있는데? 문어, 한치, 가비.
뭐.
아우, 축하드려요.
가서 가끔씩 이렇게 드세요, 바로.
아, 좋더라. 이거 이 맛으로 오지라, 낚시는. 응?
아, 아, 한치도 섞여 있어가지고. <laughs> 아, 오늘 아이 축제네. 먹거리 축제기도 하고. 어, 이 또 그래도 이, 이 잡으신 분하고 이 젓가락을 대야도 되니까 이렇게 젓가락 얼른 대세요.
있는 거는 다 있어요.
한, 한, 아이, 그래도 잘 먹겠습니다.
아이,
음.
야, 이게 하나 잡았는데 두 개가 올라오네.
일타 이피.
얼마 만에 그래도 와, 맛있다. 맛있네요. 아, 자꾸 몇, 몇 개씩 잡히지?
냄새가 아까 생기더만. 야, 안 땡겨.
날개 제가 먹을게요.
날아가시죠. <laughs> 그러니까 뱉다고 하지 말고 날아가자.
<laughs>
<laughs>
음.
어, 예쁘다. 예쁜들도.
와. 날아가겠는데요? 와, 사이즈 한 마리 해야지, 이제. 예? 예? 아들 히트. 천천히 가, 천천히. <laughs> 천천히, 야, 잘하고 있어. 어? 큰 거 하면 돼, 큰 거. 묵직해? 좋아, 좋아. 쭉 내밀면서 얘기하자. 어. 이름이 뭐라고?
저 이은혁이요.
오늘 갑오징어 몇 번째라고?
두 번째.
딱 너만한 거 잡았어, 은혁이가. 예. 어떻게, 손맛 좋았어?
네.
<laughs> 잘해서 중간에 일로 올라간 거야. 이게 줄이 엉켰다가 하여튼 축하해. 손맛 좋아?
네.
그럼 남녀노소 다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지? 많이 오세요, 그래.
많이 오세요.
<laughs> 우리 배도 많이 타주세요, 그래.
우리 배도 많이 타주세요.
그래, 그래, 그래.
어이구, 사이즈 한 방 하자 그러는데 사이즈가 될는지 모르겠네. <laughs> 아이고, 전동릴이 편하긴 한데 좀 심심하기도 하고, 촬영할 땐 좋기도 하고 소리가 좀 시끄럽기도 하고. 아, 그래도 뭐 깊은 바다에서는 그때도 말씀드렸는데 호불호가 좀 있어요. 전동릴 좋아하시는 분 있고 릴링 그냥 기존 릴 좋아하시는 분인데 오늘은 한 구십 퍼센트가 전동릴 쓰시네요. 손맛은 그냥 릴이 더 좋을 수도 있어. 아, 좋아, 아우, 좋아, 아우, 좋아, 아우, 좋아, 아우, 좋아, 아우, 좋아. 으, 아까 이 저기 중학교 이 학년? 중학교 이 학년이니까 가족들하고도 좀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봄나들이. 지금 방학 때가 맞죠, 감독님? 방학 때니까 한번 오시고 좀 좋은 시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자, 좋아. 이런 시간 있잖아, 이런 시간. 거기 풀어주셔야 돼요. 풀어주셔야 돼요. 아니, 안 좋아. 됐어? 네, 이거 일단 이거 시작이 할, 예, 예, 시작이래. 하고 할게. 어쩌다 여기까지 오셨디야. 아, 이 사이즈가 좀 커져야 되는데 사이즈가 안 커지네. 음. <laughs> 오, 야, 막 쨘다, 야. 사이즈가 그냥 한 방짝 딱. 이게 대단한 거예요. 오십 호 봉돌이면 이백이십 그램이 넘거든요. 지금 저는 오십 호 쓰다가 조류가 좀 덜 가서 사십 호 봉돌 쓰는데 사십 호도 무게로 치면 백팔십 그램이 넘거든요. 이거에 이제 갑오징어 큰 거 올라오니까 또 얼마나 손맛이 좋을, 어? 얼마나 좋을 거야. 떨어져, 떨어졌냐? 아, 안 떨어졌다. 어우, 놀래라. <laughs> 줄 좀 풀어주세요. 누구야? 그분 계속 엉키네, 저랑. 그래야 되는데, 아, 진짜. 에이, 그래, 나쁘지 않아. 고맙다, 야. 어. 허허, 계속 엉키네.
야, 둘이 아프셨네요.
천동진인데 왜 손으로 올려? 이게 작은 거요. 아, 나 이거 오늘 사이즈 큰 거 하기로 했는데, 아, 이거 곤란한데, 이거. 이게 좀 한동안 소강 상태여가지고 봉돌 옆에다 에기를 달았거든요. 거기에다 물었을지 가지줄에 물었을지 한번 보려고. 근데 사이즈는 또 안 크네. 아, 오늘 마리수보다 이 사이즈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하려는데, 아이, 한나 해야지, 한나. 나 이거 여기 낚시 장비가 좋아요. 그리고 에기도 국산이 올해는, 올해는 대세일 것 같아요. 작년에도 많이 퍼졌는데 올해는 조금 더, 더 많이 퍼질 것 같아. 우리나라 장비, 뭐 낚시채비 소품 다 좋고, 이게 아마 박람회 끝나고 방송이 나가죠? 네. 박람회 오신 분들 뭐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우리나라 낚시 산업이 많이 발달해서 자부심도 좀, 좀 느끼고 그래요, 저는. 뭐 이 실무자로서. 박람회 전에 나가면 많이 오시라고 얘기하려고 했더니 많이 보셨죠? 이제 이랬네. 즐겁게 보셨죠? 제가 선물 드린 분 계시나요? 방송 보신 분 중에서? <laughs> 이거 미리 예측하는 거야. <laughs> 아따, 이만한 게 올라온다. 그래, 오늘, 오늘 사이즈는 다. 그렇지, 이게 밑에 거 다시 뛸라고요. 야, 이 심해는 너는 그냥 집에 가라. 에? 얘는, 얘는 한 이 주만 자라도 엄청 커질 거니까.
다 해갖고, 아,
제가 박수 쳐드릴게요. 아, 어, 사이즈, 사이즈 좋지요? 어이씨! 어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알았어, 알았어. 이거 그쪽으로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어느 쪽으로 할까요? 어느 쪽으로 하죠? 어느 쪽으로 할까요?
피디님.
<laughs> 카메라 쪽으로 할까요? 어, 다 나왔다, 다 나왔다. 사이즈 겁나 좋다. 제가 요런 거, 요런 거. 와, 진짜 선생님. 역시 도 닦은 보람이 좀 있으세요? 예? 이 손맛, 손맛, 이게 전동릴을 쓰면 릴링하는 것보다 손맛이 좀 덜해요?
예, 감사합니다. 그러죠.
덜하죠. 근데 편하니까.
예.
그죠? 근데 이 사이즈가 너무 좋은데 한 말씀 하셔야죠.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무 이 카메라 보고 감사합니다 그러면 너무 그렇잖아요. 좋습니다. 낚시로 떠나는 양 피싱투어 어디가?
와, 이게 보니까 이 갑오징어 낚시가 심해 갑오징어, 뭐 깊은 수심 갑오징어 그러면 어려울 수 있다. 그래서 뭐 한 분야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오늘 보니까 형님들도 계시고 저보다 어린 분도 계시고 또 이 중딩도 있고, 그러니까 가족 연인 이렇게 오셔서 좋잖아, 좋잖아 이런 거 좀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형님은 애기를 세상에 엔딩 치는데 이 말은 해야 되겠다. 애기를, 와, 이거 애기가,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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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늬오징어 캐스팅 애기예요.
삼봉 얘기 아니고 이게.
아따, 배에다가 배에다가 그냥 징징 감아가지고. 아, 이거 이건 자기네 자기 방법이에요. 자기 노하우니까 이렇게 하셔도 주지. 낚으시면 장땡이지 뭐. 가지줄 봐라. 일 미터 이십 한 삼십 준 것 같아. 가지줄 엄청 날리고. 저는 가지줄 많이 주지 말라고 하는데 우리 형님은 또 가지줄 많이 주셨네. 가지줄 많이 준 이유가 있어요?
아,
예? 그냥?
예, 그냥. <laughs>
<laughs> 하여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또 즐거웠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근데 가족들하고 꼭 봄나들이 한번 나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여수 소호항. 아, 사이즈가 요만한 거 돼야지, 요만한 거. 아, 이런 거, 이런 거. 아, 진짜. 아, 진짜 장난 아니다. 으! 야, 나 옷 다 버렸다. 이런 거 돼야지, 이런 거. 아, 아, 진짜.
얘가 아니고.